차가 좀 <laughs> 많아졌는데 그 뒤로 또 이제 지금도 가지고 있는 차가 이제 e46 m3 수동 그렇게 타고 있고, 그다음에 차가 없나 이제?
네.
네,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
바이퍼?
아, 아, 닷지 바이퍼.
아, 바이, 닷지 바이퍼.
예, 예.
아, 어, 예.
뭐 지티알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i8.
GT-R. 팔십육을 뭐 샀다가 또 사고.
뭐 아직 뭐 두 대부터죠. 예.
예, 두 대부터가 진짜 팔십육 라이프의 시작이다.
예. 이제 뭐 세 대쯤 타야 저렇게 이제 일 등 하시는 분들.
자, 안녕하세요. 썬더볼트입니다. 오늘 이제 태백, 아, 태백 스피드 레이싱이라고 할 뻔했어. <laughs> 지금 이 팔십육 드라이버들이 모였습니다. 팔십육 원메이크 레이스 케이에스알 지티 클래스. 전부터 한번 이 영상을 기획해 보고 싶었어요. 하고 많은 차 중에 왜 팔십육인가? 왜 이렇게 개노답 저마력 팔십육을 사람들이 타는가에 대해서 어, 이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, 경기에 나가시는 분들이 진짜 팔십육을 어지간히 탔다는 분들이니까 이분들을 상대로 팔십육을 왜 타는지, 그리고 본인들이 소유했던 차나 그리고 지금 소유하고 있는 차와 비교해서 팔십육은 어떤 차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선수분들을 한 분 한 분 모셔서 인터뷰를 이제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. 자, 먼저 오신 분은 지난 라운드 폴투윈의 주인공, 한 말씀 소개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아, 저는 지금 넥센 케이에스알 지티 클래스에 나가고, 나가고 있는 칠십칠 번 김성희 선수라고 합니다.
네, 김성희 선수님. 아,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아, 제가 감사합니다. 아,
<laughs> 지금까지 뭐 소유하셨던 차, 그리고 지금 소유 중인 차 좀 이력 좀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스포츠 주행에 좀 늦게 데뷔를 한 편입니다. 한 서른다섯 살 때부터 가장 처음 이제 스포츠형 차를, 차를 산 게 미니 쿠퍼, 예, S로 이제 와인딩만 이렇게 살짝살짝 다니다가 그 뒤로 이제 조금 이제 애들도 크고 이제 좀 이제 주말에 여가 시간이 생기면서 이제 구입을 한 차가 씨엘에이 사십오 AMG.
미니 쿠퍼. 네.
예, 예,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는 잠깐 탔어요.
아, 씨엘에이 상황.
차가 좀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.
네.
그래갖고 그 뒤로 이제 산 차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힘이 좋은 m4 쿠페, 그 십오 년에 처음 출고된 걸 사서 지금까지 소유하고 있고요.
엠포 쿠페. 음.
그 다음에 이제 그 뒤로 산 차가 이제 팔십육인데 합법적으로 서킷에서 탈 차를 물색을 하다가 핸즈 원메이크에 나가는 그 지인의 추천으로 팔십육을 이제 사 년 전에 사게 되었고, 그 뒤로 이제 팔십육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이제 주말에 여가 시간을 또 활용하기 위해 구입한 차가 이제 팔십육이랑 비슷한 성향의 이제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 엔디투 그 출시 초기에 또 샀었고, 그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원메이크 대회에 한번 나가고 싶어가지고 벨로스터 N컵에 마스터스 레이스에 이제 출전을 했었고, 차가 좀 <laughs> 많아졌는데 그 뒤로 또 이제 지금도 가지고 있는 차가 이제 e46 m3 수동 그렇게 타고 있고, 그다음에 차가 없나 이제?
네. 네, 맞죠. 엠엑스 파이브. 네. 네. 네.
네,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
굉장히 많은 차들을 <laughs> 이제 거쳐 가셨고 그리고 지금 또 소유하고 계시는데 그런 차들에 비해서 뭐 이제 미니 쿠퍼도 이제 매니아층이 있고 그리고 엠포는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많은 사람들의 좀 선망의 대상이 되는 차고 그리고 뭐 엠엑스 파이브 이제 경량의 대명사 그리고 벨로스터 N 뭐 제가 얼마 전에 처발린 <laughs> 벨로스터 N, 예, 그렇게 많은 차들이 있는데 그러면서도 왜 팔십육인지 궁금하거든요.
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. <laughs> 예, 아.
예.
처음에는 이제 팔십육을 와인딩용으로 탔었어요.
네.
근데 처음에 이제 엠포를 타다 팔십육을 타니까 처음에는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.
네.
그때는 이제 운전에 대한 개념도 없었고 그냥 누가 타봐도 팔십육은 뭐 편의 장비나 파워나 이런 게 쉽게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는 차는 아닌 것 같아요.
그죠.
조금 이제 와인딩이나 서킷이나 한계치 주행에 갈 때 그 차의 진가를 알 수 있는 차량이고, 어느 순간 팔십육을 타다가 다른 무거운 벨로스터 N이나 뭐 다른 m3 같은 걸 타면 차가 무거워서 못 타겠어요.
음.
그리고 이제 팔십육의 가장 치명적인 매력, 회두, 그 다음에 코너 워크.
해도.
이거는 일단 제가 지금까지 타온 차종 중에 따라갈 차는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야말로 재미죠, 재미. 예, 예.
재미.
재미와 그 알피엠을 끝까지 쥐어짜면서 코너웍을 탈출할 수 있는 그 스피드, 그게 최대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
네. 저도 서킷에서 M, 엠포, m3, 엠포를 타볼 기회가 있었는데 감히 말하기 좀 애매하지만 <laughs> m3, 엠포를 타면은 느껴지는 거는 뭐, 아, 뭐 당연히 이제 파워야 이제 넘쳐나지만 그것보다도 어, 왜 이렇게 무겁지?
그렇죠.
예, 브레이킹 할 때도 왜 이렇게 날 짓누르지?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이제 그런 성향이 많이 다른 차니까 이렇게 느끼는 거는.
참고로 제가 엠포를 지금 오 년 이상 소유 중인데 초, 초창기에 사서 팔십육을 산, 사기 전에 m4 마일리지가 삼만 킬로미터였는데 팔십육을 사고 나서 이후에 삼 년간 마일리지가 만 오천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.
네. 네.
이 말에 대한 반증은 많이 안 탔다는 거죠.
아.
예.
혹시.
왠지 팔십육을 타다 엠포를 타면 왠지 모를 무게감, 물론 힘은 좋죠.
네.
힘은 좋은데 이제 팔십육은 우리가 코너에서도 끝까지 스로틀을 가져가는 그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물론 M들, M들도 잘 타시는 분은 스로틀 컨트롤이 쉽지만 왠지 코너나 이런 데에서 팔십육을 타듯이 바-, 못 가져가니까 되게 답답하더라고요.
음.
예.
아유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일 라운드의 주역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팔십육 클래스랑 어, 모닝 클래스에 나가고 있는 엔트리 오십삼 번 김성훈이라고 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떤 차를 소유하셨고 지금 어떤 차를 타시고 계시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왜 그 차들에 비해서 팔십육을 또 계속 타고 계신지 그런 점을 제가 이제 듣고 싶거든요.
소유했던 차량은 어, 특이한 차량만 간추려서 얘기를 하면 뭐 바이퍼를 좀 탔었고요. 아, 아, 닷지 바이퍼.
바이퍼? 아, 바이, 닷지 바이퍼.
예, 예.
아, 어, 예.
뭐 지티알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i8 좀 고성능 세단도 좀 탔었고요.
GT-R. 예.
근데 소유하고 있는 차 중에 팔십육이랑 비슷한 느낌의 차는 어, mx5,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가 좀 팔십육이랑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고요.
예.
지금 팔십육이 가진 장점은 일반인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좀 적당한 출력에, 그리고 어, 되게 좋은 움직임, 뭐 이런 게 뭐 팔십육을 계속 타게 하는 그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어떻게 보면 이제 극단적으로 GT-R, 바이퍼, 팔십육은 정말 극과 극이잖아요. 그래도 팔십육을 타는 이유는 어떤 게 있으신지. 뭐 GT-R 하면은 정말 또 많은 사람들이 드림 카를 꿈꾸는 차 중에 한데 이제 Japanese 고질라. 예. 지티알과 비교해서 팔십육은 어떠세요?
지티알은 상대적으로 좀 그래도 그 고출력 차량 중에서는 다루기가 좀 그나마 편했던 차고요.
네.
어, 바이퍼 같은 게 진짜 정말 그 쌩 날 것 같은, 예, 그냥 출발만 잘못해도 옆 차선에 있는 차를 어, 때릴 수 있는, 예, 그런 차량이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고출력 차량은 내가 내 마음대로 다룬다기보다는 어, 차에 좀 끌려다닌다는 느낌?
네. 네.
다루지 못하는 그런 맛은 있는데, 다루지 못하는 것을 뭐 다룬다는, 근데 내가 다, 제어가 너무 하기가 어렵고, 그리고 뭐 그렇다 무겁고 일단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답답함이 있었는데, 팔십육은 출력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좀 많다는 거, 그리고 제가 타본 차량 중에서는 팔십육 그리고 mx5 이 서킷에서 드는 비용이 좀 합리적이지 않나, 어, 그게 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뭐 특별히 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어, 별로 없어요. <laughs> 네.
이번에 오신 분은 제가 매 전마다 <laughs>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앞질러야지 앞질러야지 못하고 있는 제 앞에 이제 놓이신 한 단계의 계단 같은 분. <laughs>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본의 아니게 썸볼님 영상 앞에 계속 나타나고 있는 핑크색 팔십육 타고 있는 핑큐베 이경록입니다.
혹시 마스크도 의도된 기믹인가요?
어, 굳이 말을 해야 될까요? <laughs>
핑크색 팔십육으로 유명하신 분이서 핑큐베, 예, 닉네임 핑큐베님. 어, 이분이 특이한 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저랑 비슷한 노선을 걷고 계세요. 지금 타고 있는 차가 둘 다 같아요. 지금 가지고 계신 차가
예, 당연히 이제 경기 나가는 팔십육 수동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데일리 카로 뭐 비싼 건 아니고 우주명차 에스엠 오이공, 그 옛날 그 오이공 맞습니다. 그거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아, 이게 가지고 있는 차가 두 개가 다 겹치는 게 또 되게 특이한 차로 겹치는 게 쉽지가 않은데 팔십육과 에스엠 파이브가 이제 겹치는 분이 바로 핑큐밴님이세요. 뭐 이전에 소유하셨거나 이제 타셨던 차량은 어떤 게 있으세요?
저는 그렇게 무슨 경력이 길진 않아요. 저는 차 소유 자체를 굉장히 늦게 했었고 거의 한 만 서른 돼서야 차를 처음으로 샀거든요. 그때 처음 샀던 게 이제 포르테쿱 일 점 육 자동으로 사서 그냥 뭐 예뻐서 타고 다녔는데, 그러다가 이제 팔십육 오토를 엄청나게 할인하는 때가 있었어요. 그때 너무 안 팔려가지고, 그래서 제가 통장 좀 보니까 돼가지고, 그래서 이제 팔십육을 시작하게 됐다가 팔십육 오토로 할 거 다 해보고 이제 수동으로 가자 해서 팔십육 수동으로 넘어왔습니다.
아, 이분도 보통 분이 아닙니다. 팔십육을 샀다가 또 사신 분이, 뭐 팔십육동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 흔한 일이죠.
뭐 아주
팔십육을 뭐 샀다가 또 사고, 예, 두 대부터가 진짜 팔십육 라이프의 시작이다.
두 대부터죠. 예. 예. 이제 뭐 세 대쯤 타야 저렇게 이제 일 등 하시는 분 좀 거만한 포즈 잡고 계시는데, 이제 세 대부터 돼야 일 등이 가능한 것 같아요.
네 대도 나오지 않을까요?
네 대 나오겠죠. 예.
팔십육을 두 대째 타시면서 팔십육은 이래서 탄다, 이것, 이것 때문에 팔십육을 탄다, 뭐 내가 소유를 안 했더라도 이제 다른 차들을 뭐 많이 타보셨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점에 대해서 뭐 한 말씀.
어, 전 사실 이제 많은 차를 타본 적은 없어가지고 타본 차만 아는 케이스인데요. 그러니까 차 경력만 따지면은 거의 뭐 팔십육에만 한정이 돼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팔십육을 그렇게 오랫동안 탔던 게, 어, 팔십육 오토랑 팔십육 수동이랑 둘 다 합치면 한 칠 년이 넘었거든요. 근데 그만큼 뭔가 타면 탈수록 배울 게 많은 점이 있는 차예요. 그 매력 때문에 하나씩 해보다가 서킷에 가보고 갔는데 이제 뭐 대회도 있다고 하니까 대회도 들어가 보고, 그렇게 해서 대회만 지금 삼 년차 참가하고 있고, 팔십육은 일단은 차와 사람이 같이 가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잘 모르면은 팔십육은 일단 안내를 좀 해줘요. 이게 이 정도는 더 가능하다. 그러면은 사람이 좀 도전을 해서 가능하게 되면은 이제 사람이 또 다른 걸 도전했을 때 그때 이제 또 받아주는 그런 친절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차를 배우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기에는 가장 적절한 교보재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타는 것 같아요.
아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아, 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